안녕하세요.
네.
예, 어떤 점이 답답해서 연락 주셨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연결된 거예요?
예, 연결됐습니다.
아, 아, 다름이 아니고요.
예. 네.
어, 잠깐 정차 중에 제가 사고가 난 건데요.
예. 음.
네, 근데 지금 잠깐 제가 중요한 전화가 있어서 가다가 어린이 보호구역에 제가 잠깐 정차를 뭐 일, 이 분도 안 됐었거든요.
예. 예.
일, 이 분도 안 된 상태에서 어린이 보호구역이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음, 네, 갓길에 정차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네, 갓길에 붙여가지고, 붙여가지고 비상깜빡이 켜놓고 중요한 전화가 있어서 비상깜빡이 켜놓고 장- 정말 일, 이 분도 안 세웠을 시점인데 뒤에서 차가 이렇게 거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거든요.
전화 받으려고? 예. 음, 네네. 음, 네. 네.
근데 삼십 킬로미터도 넘는 속도로 와가지고 그 거기가 도로가 그 넓은 도로가 아니라 이렇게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도로예요.
예.
이, 예, 왕복 일 차선씩밖에 없어요. 두, 두 개 차선밖에 없어요.
음,
근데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도로인데도 다른 차들은 다 이렇게 피해서 지나가던데 그 차만 유난히 빨리 이렇게 오, 오다가 제 백미러를 팍 쳐갖고 제가 무방비 상태에서 제가 많이 놀랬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피해자인데 지금 그쪽에서는 어린이 보호구역 이제 그쪽 보험사에서 하는 말이 전화 와가지고 예, 그래서 아, 나, 저한테도 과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 퍼센트의 과실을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쪽 보험사에서 과실을 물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십 퍼센트의 과실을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좀 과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물론 어, 저는 어린이 보호구인지 모르고 저는 오 분도 안, 오 분, 일, 이 분도 안 된 사이에서 저는 통화 금방 끝내고 출발하려는 찰나에 뒤에서 이렇게 무방비 상태에서 박은 건데 제가 피해자인데 물론 거기서 이제 팔십, 우리도 팔십 퍼센트 인정하겠지만 나도 이십 퍼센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음, 네. 음,
그래서 아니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그리고 그게 밤 시간도 아니고 오전 시간대 이십 퍼센트의 과실을 물리는 건 너무 과-, 타당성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제가 무방비 상태에서 전화기를 보고, 전화기만 보고 있다가 깜짝 놀라서 제가 놀래가지고 근육이 좀 놀랬어요.
음,
그래서 제가 병원을 갔더니 대인을 안 해, 접수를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인, 대인 접수를 해달라.
아, 예, 예.
예, 대인 접수를 해달라. 그리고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음,
연락을 드렸더니 그 가해자, 그 보험사에서 가해자한테 연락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네.
해보더니 대인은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예, 대인은 안, 대인까지 뭐 병원 갈 정도는 병원 갈 정도 아니 갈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대인을 접수를 안 해놨더라고요.
아, 아, 충격이 실질적으로 이제 차에 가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뭐 어쨌든, 음.
차, 저, 그러니까는 백미러를 팍 치고 그 속도가 그 뒤차에 오는 차 속도가 저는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못 하고 팍 쳤기 때문에 저는 깜짝 놀래가지고 저는 근육이 놀랬거든요.
아, 예.
예. 사람이 이게 차,
그런데 이제 상대 측에서는 지금 대인은 해주지 않겠다라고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십 퍼센트의 과실을, 예.
그러니까요. 이, 근데 이 차가, 근데 이 차가 충격이 가- 많이 가한다고 이게 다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사람이 깜짝 놀래서도 이 근육이 이렇게 놀랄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음, 대인 처리를 뭐 병원 갈 정도는 아니다.
네네.
그게 뭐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대인을 접수를 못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러면은 어떻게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음.
이십 퍼센트 과실이 타당한 건지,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 지금 여-, 예, 예, 상담자님, 지금 옆에 허남욱 변호사님이 같이 쭉 사연을 듣고 계셨어요.
그 이십 퍼센트 네, 네,
예, 일단 지금 허남욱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요.
네.
예, 뭐 과실 비율을 물어야 하는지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 허남욱 변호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대인 처리에 대해서는 사실 보험사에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거를 일단 더 주장을 하셔가지고 안 되면 뭐 나중에 소송을 통해서라도 해결하는 방법밖에는 없어 보이고요.
네,
일단 뭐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본인께서라도 일단 치료를 받으셔야 되니까요. 근데 이제 그럼 사고 비율에 따라서 이제 저기 어차피 사고 비율, 사고가 났다라는 것은 인사사고 난 것이기 때문에 에, 차량 그 과실이 팔십 퍼센트 있다.
네.
만약 그쪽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도 거기에는 당연히 차량 및 차량 파손 및 저의 대인적 손해도 당연히 포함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는 이게 대물, 대물만 해놓고 지금 대인을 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예. 음, 음,
대인, 대인까지, 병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죠. 그게 뭐, 팍 소리가, 나, 그, 그 가해자 차량은 그렇게 큰 충격이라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대인을 뺀 거겠죠.
음, 네, 예, 예. 일단 그거는 뭐 이제 경찰의 신고를 통해서 해결을 하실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근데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제가 마-, 그렇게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네. 음,
저는 그래서 보험사한테 이십 퍼센트 과실이 인정을 못한다.
예, 예.
인정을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맞, 네,
어떻게, 아, 그 과실이 있긴 있다. 어린이 보호구역 때 잠깐을 정차했어도 과실이 가만히 서 있던 정차여도 이십 퍼센트 과-, 과실을 물, 있다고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예. 네, 예.
그래서 저는 그 과실, 이십 퍼센트 과실 인정 못한다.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은 그리고 왜 대인을 안 해주시냐.
음. 알겠습니다. 그 얘기는 들었고요. 제가 그, 그 뭐 과실 부분에 대해서 좀 상당히 저기 불만이 있으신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한번 그 제 견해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맞습니다. 그 통상적으로는 네.
잠깐만요.
네네.
여보세요? 예, 통상적으로는 이제 그 어, 주정차한 상태에서 후행 차량에서 충격을 받은 추돌한 경우에 당연히 이제 그 후행 차량에게 백 퍼센트 과실이 인정되죠.
네.
근데 이제 일반적인 경우라면 이제 뭐 이렇게 백 퍼센트 과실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적법한 정차를 하고 있을 경우에 해당만 되-, 해당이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좌회전 신호를 받고 대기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횡단보도 앞선 정지선에서 일시 서 있었는데 뒤에서 왔는다거나 이런 경우인데, 이제 통상 이제 그 선행 차량이 이제 부득이한 사정 없이, 선행 차량이라는 것은 이제 그 선생님의 사-, 차량이 되겠는데요.
네. 네. 네.
부득이한 사정 없이는 사실 갓길에 세우는 것은 잘, 어, 세우-, 주정차한 경우라면 선행차 과실을, 어, 일, 이십 퍼센트까지 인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바로 그런 경우가 이제 법령을 위반해서 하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해서 도로교통법에 보면은, 어, 주정차 금지 위반 구역이 있는데요.
네.
그 구역이 이제 시행령에 따라서 이제 지방경찰청이 장이 정하는 구간인데, 그게 보통 이제 그 어린이 노약자 및 장애인 뭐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것들이 이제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역에서, 어, 지방경찰청장이 이제 보통 지정을 해놔요.
네.
차마의 통행을 금지한다. 아니 저기 차마의 정주정차를 금지한다라고 보통, 에, 지정을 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타고 그 법령을 타고 들어가서 결국은 도로교통법 삼십이 조 위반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 통상적으로 이제 그 주정차 금지 장소를 위반하는 경우에 피추돌 차량의 과실을 십 퍼센트 정도 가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십 퍼센트는 인정받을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에 추돌 차량이 이제 또 마찬가지로 법 위반을 했다. 예를 들어서 뭐 현저한 과실이 있다거나 뭐 스마트폰을 보면서 운전했다거나 아니면 뭐 중과실이 있다거나 음주운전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 또 상대 차량도 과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상쇄시키게 되죠. 그러면 이분을 같은 경우 아까 들어보니 이게 입증만 할 수 있다면 상대 차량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 제한 속도를 <clears throat> 위반해서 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그 부분을 잘 입증하실 수 있다면은, 어, 선생님의 과실을 만약에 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통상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간에는 야간에 빗길에 그 여러 가지 조치, 뒷차가 볼 수 있도록 조치를 안 한 상황에서 받았을 경우에는 그 사십 퍼센트까지 묻는 판례도 있었어요.
아, 그런 그렇게 정차할 경우가
그 정차한 사람의. 예, 예. 그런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주간이었고 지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침 열 시경이었
네네. 그래서 명확하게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 뭐 저기 어린이 보호구역이긴 하지만 일단 짧은 시간 동안 다시 말해서 도로교통법 삼십사 조의 시간 제한도 어기지 않고 주, 주정차 금지 시간도 어기지 않고 주차하고 있었는데 다만 어린이 보호구역에 세운 것 자체가 과실이 돼서 한 십 퍼센트가 가산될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근데 그게 통상적으로는 보험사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생각합니다. 예, 보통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말하는데 그 상대방 보험사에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 말하는 게 맞고요.
네.
아, 맞는다, 맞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게 통상적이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어린이 보호구역의 성공 과실이 있지만 십 퍼센트 정도고, 그런데 과실 십 퍼센트 정도고, 그리고 상대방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제한속도를 위반해, 위반해서 현재 위반해서 내 차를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저쪽도 십 퍼센트 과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그거를 갖다가 상쇄시키고 나면 나는 과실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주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아, 금방 말씀하신 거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일단 그 선생님 차량이 시-, 그 저기 도로교통법을 위반해서 사실 정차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에 과실이 통상적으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를 가산할 수도 있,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가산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런데 통상적인 경우라고 보고 야간도 아니고 저기 빗길도 아니고 또 뭐 비상 뭐 여러 가지 뭐 비상등을 켰으면 더 좋았겠죠, 우리가.
네. 네. 네.
어, 좋습니다.
제가 비상등 켜놨다니까요.
그러면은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라면은
비상 깜빡이를 켜놨다니까요. 저는 비상 조치를 다 해놨다니까요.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네, 원래는 갓길 정차하려면 저 뒤에다가 이제 뭐 피고 그래야 돼요. 근데 이제 어, 어찌됐건 간에 뭐 법, 법령은 너무 엄격하게 보니까, 어, 일반적인 우리가 수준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 정도 비상 깜빡이 켜고, 어, 저기 보호구역 아니기 때문에 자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가산하는 걸로 저는, 어, 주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주관이기 때문에. 근데 상대방도, 예, 근데 상대방도 또 제한속도를 위반했다면서요.
아, 십 퍼센트 정도? 네.
근데 그걸 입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블랙박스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을 통해서 상대방이 그 제한속도, 제한속도를 현재 위반해서 달리고 있었다.
네.
이걸 입증한다면은 상대방 과실이 또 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니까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 과실이 없는 걸로 주장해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근데 통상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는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 제가, 제가 십 퍼센트 정도.
네, 예. 예, 왜냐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차를, 네네.
그러면, 그러면 지금, 어, 그쪽 가해자, 그, 그 보험사에서 가해자한테 연락을 하니까는 이게 무슨 대인까지, 병원까지 얘기를 하고, 대인을 안 해, 안 해줘서 지금 말을 하는 중인데, 그, 그럴 경우에는 지금 경찰까지 지금 법적으로까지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제가 또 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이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그러면은 저희가 그러면은 그렇게 제가 그 사람은 제가 앞- 이게 결린지 안 결린지 모르잖아요.
음. 예, 예. 그 과실이라는 것은 뭐 민사상 손해배상 산정 기-, 비율 정한 것이기 때문에, 어, 뭐 일단 진단서를 띄워보시고 병원에 가셔가지고 예, 진단서를 첨부해서 그쪽에 제출을 하시죠.
그러면 지- 제가 네, 네.
왜냐하면 그쪽에서는 경미한 사고라고 생각해서 안 했다라고 한다는데 경미하지 않고 이런 진단이 나왔다, 결과가 나왔다. 그 결과지를 들고 이제 그 뭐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어, 실황조사를 받는다든지 해서 추후에라도 이렇게 어떤 기록을 남겨놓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제가 이, 만약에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그쪽에서 주장을 하니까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그러면 병원 간다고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건 그 나중에 그 비율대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네?
과실 비율대로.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감정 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진흙탕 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어, 그러니까 서로 상호 간에 보험사에 연락을 해서 서로 상호 간에 보험사끼리 합의 보라고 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제가 손해를 보는 건가요? 네.
예, 그렇게 상호 간에 보험, 그래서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보험, 보통 보험을 들, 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이쪽 보험사에 대신 우리 쪽 보험사에 나는 이러이러해서 변호사 의견도 들어봤는데, 아, 저기 최대 십 퍼센트까지만 인정 가능하고 나머지 오히려 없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
네.
그런 식으로 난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를 전체 받아들일 생각이 없으니 우리 쪽 보험사에서 이런 논리를 대응해 달라라고 주문을 하시고 그 어떤 그런 싸움에 휘말리고 싶지 않으시다면은, 아, 보험사끼리 해결하도록 놔두는 게 낫죠.
아, 그러면은 우리 보험, 저희 보험사에서 그쪽 제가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인을 뭐 접수를 해달라고 하면 병원을 가겠다고 하면 저, 저도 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 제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손해를 많이 보나요?
그쪽에 뭐 저기 사고가 난 것에 대해서는 또 십 퍼센트 정도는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예. 우리 쪽도 그, 예.
그 인사사, 인사사고도 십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쪽 과실이 십 퍼센트 있다라는 것은 둘 다 다쳤다고 한다면은 서로 서로에게, 서로에게 일 대 구씩 나눠서 각자 배상을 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상대방 거 일을 해주고 저쪽에서 우리 거 구를 해주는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저기 대인도 그렇게 십 퍼센트, 대인은 전부 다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보험 가입 조건에 따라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인도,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대인, 대인은 백 퍼센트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저기 보험사에 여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확정적으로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아니, 그럼,
네, 저희가 시청자님, <laughs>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상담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허남욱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건 어, 십 퍼센트 정도로 줄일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보험사 측에 좀 잘 얘기를 해서 좀 줄이는 방안으로 좀 검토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네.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